1951년 7월 10일, 1951년 개성 내봉장에서 울린 평화의 첫말. 포화를 멈추게 한 한 컷의 차 한 잔. 그것이 평화를 위한 문을 열었습니다. 1951년 7월 10일 개성의 내봉장에서 전장은 잠시 멈추고 협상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1950년 6월 25일 한반도는 전쟁터가 되었고 UN군과 중공, 북한군은 치열한 전투로 맞섰습니다. 그러나 결국 전선은 38선 부근에서 교착 상태에 빠졌고 1951년 초부터는 양측 모두 공세 대신 소모전에 돌입합니다. 그 결과 국제무대에서는 정치적 해결의 목소리가 커졌고 중공, 소련의 제안, 유엔의 동의로 전쟁을 전쟁으로 끝낼 수 없다며 평화 논의가 현실로 다가옵니다. 1951년 7월 8일부터 예비회담이 진행된 개성 내봉장은 사실 단순한 고급 요리점 한 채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미 해군 중장 찰스 터너 조이와 북한, 중공 대표들이 마주한 순간 정전은 결단이 아니라 대화의 시작이라는 전환점이 생깁니다. 얼음장 같던 분위기 속에서 차 한 잔이 포화보다 강한 메시지로 각인됩니다. 첫 회담에선 모두가 침묵했습니다. 그러나 조이 제독은 우리보다는 북한 대표가 먼저 말을 꺼내길 기대한다는 진심 어린 제안을 던졌습니다. 이 작은 제스처는 긴장 속에서도 존중의 흐름을 만들며 양측 군인들이 테이블 너머 인간으로 마주보게 하는 뜻밖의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18개월 동안 포로 송환 문제는 전투만큼 치열한 협상지를 만들며 수천 명의 병사가 교착 상태 속 희망과 좌절을 오가야 했습니다. 대화의 첫 요청은 신호였을까요? 아니면 단지 긴장의 시작이었을까요? 각자의 전략과 명분 속에서 내봉장의 작은 테이블 위에는 정전, 비무장지대, 포로 교환이라는 거대 퍼즐이 놓이기 시작합니다. 1951년 7월부터 1953년 7월까지 협상과 전투는 병행됐습니다. 공식 회담만 158회, 박빙의 교착 상태가 이어졌고 협상은 실효 없는 정치적 쇼라는 인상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반전은 협상 속에서도 찾아왔습니다. 협상의 최종 문서, 정전협정은 군사적 휴전이 아닌 비무장지대, 감시체계, 포로 정책이라는 새로운 군사적, 법적 질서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협상 과정 중에는 포로들이 돌아갈 자유를 가져야 한다는 유엔 대표 딘 애치슨의 제안이 포함되었습니다. 서로를 적으로만 보던 병사들이 나는 반드시 돌아가겠다는 결단 앞에서 인간적 고백과 연대를 나눈 장면은 이 대치의 땅에 감동의 순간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한쪽은 포로는 국가의 인질이라 주장하며 정치적 도구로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이 두 얼굴은 전쟁 협상의 잔혹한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정전협정은 1953년 7월 27일 판문점에서 서명되어 종료되지만 평화협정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이후 한반도는 공식전이었다, 공식 평화는 아니다라는 기묘한 상태로 남게 되었고 현재까지 이상 기류가 남았습니다. 개성 내봉장 한 테이블에서 차 한 잔이 전장을 멈추고 평화의 소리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총성 대신 차 한 잔이 전의를 꺾게 했을까요? 아니면 더 싸진 포석일 뿐이었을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충격적인 역사적 사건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이처럼 작지만 강한 평화의 움직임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역사의 틈새에서 울려오는 작은 목소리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